선생님은 그러신 적없잖아요 선생님은 차이콥스키가 아니잖아요! 그렇구나 차이콥스키 추종자로구나 차이콥스키처럼 과거의 향수와 감정의 과잉으로 가득찬 역경운로나고 싶은 거로구나 침투심 때문에 그러시는 게다 아니다 열등감 때문에 그러시는 게다 안다고요 세르게이 카실레비치 마마이론! 여기 앉아 싫어요 여기 앉아 싫어요 여기 앉아 싫어 너에게 준내 세모를 내 믿음을 배신해 내를 명령하지마 당신과 달라 이제 나는 나라 나만의 나라 당신 편견 속에 가둬두지마 나는 내가 알아 시간이 됐어 그를 그래, 지켜봐주마 네가 마주할 실패의 순간 나를 대신한 내. 네허 무 못가요. 길도 와전 준비했어. 확실히는 다른 말 차네. 아니야 혹시나는서이야아니 이거는 정말. 무슨 이 죄수냐 개털아. 우월원하는지. 과거는 나를 버리. 이탈리지 않을 거야 이젠 내 내가... 맘.